2월 24일 마태복음 19장 1절에서 12절 말씀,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먼저 십자가의 사역을 맞으러 가시는 길에서도 여전히 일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갈릴리를 떠나 요단강 건너 유대 지경에 이르시니 큰 무리가 따르거늘 예수께서 거기서 그들의 병을 고치시더라. 예수님은 갈릴리 지역의 마지막 전도 사역을 마치고 그것을 떠나 예루살렘을 가고자 유대 지경에 이르십니다. 그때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음 당하기 약 한 달 전쯤으로 예루살렘 입성하시기 전입니다. 여전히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예수님은 그들의 병을 고쳐주시고 계십니다. 2년 넘는 시간을 갈릴리 지역에서 많은 사역을 하시면서 예수님의 마음에 남는 여러 가지 일이나 정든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마지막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길을 떠나셔야 했고 여전히 예수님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병들고 연약한 자들에게 계속 둘러싸여서 종일 고되게 그들을 고쳐주시는 일에 온 마음과 힘을 들이십니다. 머지않아 감당하시려는 십자가의 죽음을 생각하신다면은 우리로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을 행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죽음 앞에서도 흔들림 전혀 없이 충성스럽게 사역을 감당하시는 예수님처럼 고난이나 환난 가운데서도 요동함 없이 맡은 소명을 감당하실 믿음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합니다. 3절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님을 없애고 싶어하는 종교 지도자들은 끊임없이 쫓아다니며 예수님을 고소할 모함거리를 찾습니다. 그 당시 온 유대에 헤롯 안디바가 자기 아내를 버리고 이복 동생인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를 취한 일이 여전히 설왕설래하던 때이기도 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나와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라는 질문으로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고자 합니다. 세례 요한이 헤롯이 아내를 버리고 동생의 아내를 취한 그 잘못에 대하여 정의롭게 죄를 지적하다가 옥에 갇혀있다 결국 죽임을 당하였잖아요. 그들은 이러한 질문으로 예수님을 처리할 수 있을 가능성을 생각하면서 아주 약은 여우 같은 그런 마음으로 질문한 것이죠.
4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예수님은 창조 시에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인용하시며 너희가 종교 지도자들이면서도 그 말씀도 읽어보지 못했느냐? 그런즉 둘이 한 몸이 되었으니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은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라며 결론을 말씀해 주십니다. 창세기 2장 24절에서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라고 말씀하였잖아요. 7절 말씀 읽겠습니다. 여짜오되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서 버리라 명하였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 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간음함이니라. 그러나 끈질긴 바리새인들은 모세의 말을 들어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서 버리라 명했습니까? 라며 계속하여 예수님을 시험에 빠뜨리고자 합니다. 신명기 24장 1절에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라고 말씀하셨죠. 예수님은 이와 같은 모세의 말이 이혼을 정당하는 것으로 간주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를 버리고 이혼 증서를 써주는 것을 허락한 것이지 하나님의 뜻이 아니며 음행한 이유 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간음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고대 사회나 예수님 당시에도 여자들은 사회생활을 하거나 돈을 벌 수 있는 환경이 아니기에 결혼 제도에서의 그 힘 있는 사람은 남자였어요. 모세는 남편에게 부당한 대접을 받는 아내들을 위하여 이혼 증서를 써줄 것을 명했는데 아내를 내쫓기 위하여 학대하는 남편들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혼 증서가 있어야 다른 남편을 맞아도 간음이 아니며 정당한 결혼임을 인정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이혼 증서를 써주라고 한 것이죠. 만일 이혼 증서가 없을 경우에는 간음으로 인정이 되어 죽임당할 수 있었기에 이혼 증서는 여자를 보호하기 위한 정책으로 만든 것이었습니다. 신명기 22장 22절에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나 세월이 많이 흘러가면서 사회가 마치 이혼이 정당한 것처럼 되어버렸어요. 예수님 당시에는 샴마이 학파와 힐렐 학파라는 두 랍비의 학파가 있었는데 이 학파 둘이 이혼 문제로 해서 서로 대립을 많이 하였던 차라 예수님이 이혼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느냐에 따라 예수님을 고소할 거리를 잡으려고 했던 거죠. 힐렐 학파는 여자의 수치에 대하여 의미를 확대 해석해서 사소한 잘못까지도 트집을 잡아 이혼하는 것을 용납하였어요. 그래서 도덕적으로는 샴마이 학파보다 굉장히 자유로웠습니다. 아내가 뭐 음식을 잘못하거나 뭐 상한 음식을 주거나 이러면은 다 이혼거리로 취급을 했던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보니 늘 죄인들에 대하여 자비를 행함으로 만일 힐렐 학파와 비슷한 견해로 대답할 경우 예수님이 도덕적으로 엄격하지 않음을 트집 잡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샴마이나 힐렐 학파의 견해를 따르지 않고 음행한 연고 외에 이혼을 하고 다른 여자에게 장가드는 것은 간음이라 말하심으로 남편들의 이기적인 마음으로 이혼하는 것에 대하여 확실하게 금하시는 말씀으로 그들에게 트집 잡힐 여지를 전혀 주지 않았습니다. 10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이르되 만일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할진대 장가 들지 않는 것이 좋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람마다 이 말을 받지 못하고 오직 타고난 자라야 할지니라. 어머니의 태로부터 된 고자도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된 고자도 있도다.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 예수님의 엄격한 결혼관에 대한 이야기를 다 듣고 있던 제자들이 그렇다면 장가 들지 않는 것이 좋겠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제자들까지도 이런 말을 한다는 것은 그 당시 사회가 이혼과 재혼이 결코 드문 일이 아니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제자들조차 아내가 잘못한 경우 얼마든지 이혼할 수 있다는 사회적 통념으로 가득 차 있음을 보여줍니다. 아마도 이러한 잘못된 가치관을 바로 잡아야 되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땅에서의 얼마 남지 않은 마지막 시간을 바리새인들의 그 악한 마음으로 품고 하는 질문에도 우문현답으로 정리해 주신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어리석은 말에 결혼하지 않고 사는 자는 오직 타고난 자이거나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특별한 사명을 받은 자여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7장 9절에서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나으니라 라고 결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적용 질문입니다. 모세의 율법의 의미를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시험하는데 말씀을 인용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시험하거나 이용하는 적은 없나요? 또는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하며 따르기를 원하는 믿음인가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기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님처럼 변함없이 충성하는 하나님의 일꾼 되기 원합니다. 요즘 애즈버리 대학에 베푸신 그 성령의 은혜를 우리에게도 부어주셔서 성령으로 충만하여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생명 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